일억이 되는 거예요. 아니, 물론, 물론 여기까지는 잘 안 가요. 왜냐면은 여기서 수술을 잘 하고 운동을 열심히 하면은 여기까지는 안 가요. 여기가 이천만, 만, 만, 안 보여요. <laughs> 만, 이천만, 사천만, 육천만, 팔천만, 일억. 자, 일억까지는 안 가는데 자기가 자세가 잘못된지 모르고 그냥 방치하다 보면은 여러분의 문제가 점점 커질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 이유는요, 여러분 키예요, 키. 키 많이 크고 싶죠? 키 몇 가지 크고 싶어요? 오천, 이백, 삼백. <laughs> 자, 형의 키가 몇이에요? 저보다 더 커요? 어, 백구십이에요?